있는 거래. 어떻게 키우지? 진짜? 엄마 몰랐어.
어! 나 머리카락 사이로 들어갔어. 안 돼. 안 돼.
얘가 순놈이에요, 순놈. 순놈이에요, 순놈. 순놈이니까 이, 어?
아,
예, 손 들어봐. 어. 이 아가씨 하고 싶대요. 선생님, 이거 해봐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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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씨. 도전. 오, you are so brave woman. 용감한 여성입니다. 얘 참고로 순놈이에요, 순놈. 순놈. 자식이 미녀만 밝히네, 미녀만 자식이. 순놈 아니라고 했죠. 아, 안 무서워요? 아, 대단하시네. 어.
귀여워. 너무 이뻐.
<laughs> 귀엽다, 귀여워. <laughs> 예. 아, 이 형아를 좋아하네, 이놈아. <laughs> 얘 순놈이야, 얘 순놈이야, 순놈. 참고로 순놈.
여자를 좋아하는 거야?
이 자식들 은근히 밝히네, 이게 또 자식이. 어허.
조심해.
어디가, 어디가.
어, 떨어질 것 같아.
떨어질 것 같아.
어, 들어갔어. 어떻게? 야, 야, 어디로 가?
어디 갔어?
등에 있어. 어, 아무.
거기가 아니라.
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 머리, 머리.
어, 오메.
거기 너 어깨 있어.
오메.
와, 매달려 있어.
어떻게?
매달렸어요. 어떻게 합니까?
무서웠구나.
아니, 아니, 아니. 빨라, 너무.
여기가 약간 넓어.
조심해. 얘 안 도망가나?
하늘 나면서 맞아.
우와, 너무 귀엽다.
주인이가
소리 지르면 안 돼.
어, 소리 지르면 안 돼.
와, 야, 김재다.